이. 스포츠. 이. 전략형 스포츠를 즐겨요. 배드민턴형 게임하기. 활동 일. 배드민턴형 게임의 기본 기능을 익혀봅시다. 학습 목표. 배드민턴형 게임의 기본 기능을 익히고 다양한 방법으로 게임을 할 수 있다. 배드민턴형 게임하기. 준비물에는 배드민턴채, 셔틀콕, 점수판, 네트, 지주, 모둠 조끼가 있습니다. 배드민턴형 게임은 네트를 사이에 두고 라켓으로 셔틀콕을 쳐서 네트 너머로 보내 점수를 얻는 네트형 스포츠입니다. 배드민턴형 게임의 기본 기능에는 서브, 리시브, 스트로크 등이 있습니다. 일. 서브. 경기를 시작하기 위해 네트 너머 상대 코트로 셔틀콕을 쳐서 넘깁니다. 이. 리시브. 상대가 보낸 셔틀콕을 받아 쳐 다시 보냅니다.
날아오는 셔틀콕에 눈이나 얼굴 등을 맞지 않게 주의합니다.
삼. 스트로크. 셔틀콕을 라켓으로 쳐보냅니다.